지원아, 우리 핸드폰으로 게임하자. 싫어. 왜? 나 이제부터 핸드폰으로 게임하지 않기로 했어. 대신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행동을 하기로 했어. 기도하고 찬양하고 성경 동화책 읽고 말이야.
이야, 지환이가 변했구나. <laughs> 분명히 하나님께서 너에게 복을 주실 거야. 그리고 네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행동을 한 그 열매를 네가 얻게 될 거야. 유치부 친구들 삼십팔 쪽 비세요.
여기에 말씀이 나와 있어. 의인에게 복이 있다고. 그리고 의인의 행위로 열매를 맺게 된대. 의인이란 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는 사람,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을 의인이라고 해.
친구들, 여기 보세요. 엄마, 나 밥 다 먹었어요.
어이구, 착한 우리 아들. 아이고, 예뻐라.
아빠, 동생이랑 사이좋게 재밌게 잘 놀았어요.
동생이랑 잘 놀았어? 아이고, 예쁜 우리 딸.
우리 친구들이 착한 행동을 하면 엄마 아빠가 칭찬해 주시고 기뻐하시잖아.
그것처럼 유치부 친구들아, 너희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행동을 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믿고 나아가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상을 주실 거야. 그러니까 유치부 친구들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행동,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루를 꼭 사렴. 꼭 기도해.
그래. 기도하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이 의인이야. 너희들은 의인이야. 의인이 되렴. 그럼 안녕.